안녕하세요. 에이치디 현대사이트솔루션 일 년차 구용입니다. 연차가 짧지만 회사에서 제일 가는 인싸죠. MBTI요? 해보진 않았는데 아마도 이엔에프제이? 제가 좀 계획적이고 공감대가 뛰어나거든요. 아, 저요? 감독님 어디 잡아요? 저 여기 있잖아요. 뭐 딱히 자랑은 아닌데 회사에서 다들 저만 찾... 어? 후. 지금 다회용 컵에 물을 받은 것처럼 저희 회사에서는 올해 일월부터 ESG 캠페인을 실천하고 있어요. 지구용은 지구를 위해 용기 내의 줄임말로 지구를 이루고 있는 환경, 사회, 거버넌스의 영역에서 용기를 내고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에이치디 현대그룹 건설기계 삼 사 ESG 캠페인 슬로건이에요. 지구용은 임직원들의 ESG 실천과 환경보호를 위해 시작되는데요. 사내에서 자체적으로 다회용 컵과 종이컵 사용 현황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임직원의 팔십 퍼센트가 지구용 캠페인을 실천했죠. 지구용 캠페인의 효과는 대단해요. GRC 근무자 약 오천 명이 출근 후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쉬는 시간 한 잔, 하루 세 번 종이컵 대신 다회용 컵을 사용한다면 이산화탄소는 무려 연간 사십사 톤이 감축되고 연간 폐기물은 십사 톤이 감소해요. 종이컵 대신 다회용 컵만 써도 환경보호를 실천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구용 캠페인이 사내에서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휴게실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했는데요. 출근하면 역시 커피 한 잔이 필요하죠. 저기 들어오시는데 과연... 어! 역시나 다회용 컵을 사용하시네요. 관찰 카메라 확인 결과 사내에서 잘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역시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 삼 사 임직원다운데요? 그럼 난이도를 조금 더 높여서 상황을 설정해볼까요? 커피 한 잔 하러 가자는 동료의 말에 과연 다회용 컵을 들고 갈 것인가? 역시 다회용 컵을 자연스럽게 이용하는 모습!
저는 평소 하던 것처럼 커피를 마시러 갈 때 텀블러를 챙겨가지고 이동을 했는데요. 평소 텀블러를 사용하는 습관이 ESG 경영에 동참하는 일이라고 하니 앞으로도 어, 텀블러 사용하는데 열심히 동참하겠습니다.
사실 임직원뿐 아니라 사장님들도 회의 시간마다 다회용 컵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솔선수범하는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 삼 사의 모습 어떤가요? 자, 그런데 진정한 환경보호를 위해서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 통계에 따르면 스테인리스 다회용 컵 기준 이백이십 회를 사용해야 환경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대요. 우리 임직원들은 얼마나 사용했을지 확인해 볼까요? 사월 이십육일 기준 일월 삼일에 다회용 컵을 받고 회사에서 매일 삼 회씩 사용했을 경우 약 이백오십 회를 사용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앞서 말한 기준인 이백이십 회를 넘었기 때문에 다회용 컵을 제조, 운송, 폐기하는 데 발생하는 부정적 환경 영향을 상쇄시켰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회용 컵 세척 시 물 아끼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다회용 컵을 세척할 때 용수를 적게 사용해야 하고 온수보다는 냉수 세척을 권장. 보일러를 가동하면 그만큼 에너지가 소비되면서 탄소 발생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이에요. 신경 쓸 것도 때론 불편한 점도 많지만 오늘도 다회용컵 사용을 실천하며 환경을 생각해주신 여러분, 지구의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노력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외에도 사내에서는 paperless 회의, 분리수거, 대기전력 차단, 계단 이용 등 사내 임직원들이 적극적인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다회용컵 사용, 지구용과 함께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